이번에는 선호집합적 민주주의와 심의 민주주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민주주의적 정책 결정을 하는 방법에 따라 분류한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생각이 다른 경우 민주적 의사결정이란 보통 다수결의 원칙에 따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선호 중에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결정하는 것이고, 이것을 선호집합적 민주주의라 합니다. 이에 반해 심의 민주주의란 우리의 선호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토론을 거쳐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선호를 찾아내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숙의 민주주의라 부르기도 합니다.